명절하면 뭐다? 바로 윷놀이죠. 오늘은 명절에 벌어진 믿기 힘든 레전드 사건을 소개합니다. 장모님 댁에서 가족 윷놀이를 했어요. 그날따라 우리 팀이 엄청 잘 나가는 거예요. 장모님 이서방, 오늘 자네들 날인가 봐. 마지막 판엔 판돈이 각 팀 2,000원씩 걸렸죠. 막판 뒤집기니까 더 떨렸어요. 우리 팀 차례에서 기적이 일어났어요. 아내가 윷을 던졌는데 세모 이윷. 나와 이거 대박이야. 이거 세 마리 전부 업고 한 번에 가자. 진짜로 우리 말 세 마리를 업고 모, 윷, 개 까지 한 번에 이동했죠. 이제 한 칸만 더 가면 끝나는 상황이었어요. 근데 그 다음 차례가 장모님이었어요. 설마 했는데 장모님 윷 던지며 아이고 모육개. 아이고 세상에. 장모님 말이 정확히 우리 말 세 마리를 잡아먹고 바로 결승선으로 통과하셨어요. 장모님 내 이럴 줄 알았지 허허. 그날 장모님은 판돈 6,000원을 가져가시고 저희는 세 마리를 한 번에 잃은 비극의 주인공이 됐습니다. 장모님 윷놀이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니까. 여러분도 명절에 윷놀이 역전당한 경험 있으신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